오늘은 제가 진짜 재밌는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안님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해요. 아, 유신님, 제 주변에는 다 연상 남자분들만 있던데 저한테 무슨 특징이라도 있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가 뭐냐면 연상 남자들만 꼬이는 여자들의 특징, 또 이꼴 연하남이 많이 꼬이는 여자의 특징, 그리고 또 부제로는 남자가 안 꼬이는 여자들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 특징별로 연상이나 연하, 그리고 남자가 안 꼬이는 여성분들의 특징을 조금은 대분류로 해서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결론부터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연상남이 많이 꼬이는 여성분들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하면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라는 마인드가 굉장히 다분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게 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괜히 약간 팩폭충이라고 말을 하나요? 아니면 약간 진지해진다거나 아니면 이건 아니야 라면서 굉장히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여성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에 정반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냥 어떤 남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 그러면 그냥 아 그냥 그런갑지 뭐, 이렇게 성격이나 아니면 성향 자체가 꽤나 두루뭉실한 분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주변에 보면은 여사친들이 꽤 많아요. 여사친들이 많다는 게 좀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남사친 여사친이라는 그 개념 말고 그냥 두루두루 두루두루 되게 다 잘 지낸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 무리랑도 되게 잘 지내고 저 무리랑도 되게 잘 지내고 그 무리랑도 되게 잘 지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떤 오빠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얘가 인싸성이 되게 다분하고 그냥 사람들에게 참 매력이 많은 친구처럼 보이는 거예요. 남자들은 대체적으로 약간 무리 본능에 입각해서 어떤 여자를 봤을 때 이 여자가 사회적으로 꽤나 인기가 많은 여자잖아요. 그러면 특히나 연상남들이 그런 정복욕이 많이 발동을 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연상남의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여자가 자기 말을 되게 좀 잘 들어준다라는 느낌, 그리고 자기가 뭔가를 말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뭔가 확신을 참 잘 준다, 아 나를 참 존중해준다라는 느낌이 많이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외적인 이미지로 좀 살펴보면 흔히 왜 여성분들의 이미지를 딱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면 왜 강아지상이란 말이 있고 고양이상이란 말이 있잖아요. 근데 좀 더 오빠들에게 인기가 많은 캐릭터는 확실히 강아지상이에요. 강아지상의 여성분들을 보면은 확실히 그 귀염미라는 게 굉장히 강해요. 제가 같은 남자 입장에서 봐도 좀 되게 차갑게 생긴 어떤 여우 같은 고양이 같은 여자가 가진 매력이 있고 되게 강아지 같은 여자가 가지는 매력이 있거든요. 근데 강아지상 같은 여자들은 그 보호 본능을 되게 좀 잘 일으켜요. 본인들이 일으키려고 해서 일으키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뭐 박보영 같은 캐릭터 있잖아요. 박보영은 정말 삼촌들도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딱 귀여운 여자, 어떤 강아지상의 느낌으로 보면은 아 진짜 내가 왠지 모르게 지켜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오빠들의 특? 약간 연하녀를 좋아하는 오빠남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내가 괜스레 챙겨주는 걸 되게 좋아하고 지켜주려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내가 뭔가 이 여자에게 영향력을 행사한다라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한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연하남들에게 인기가 많은 여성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자기 주관이 굉장히 확고하다라는 특징이 좀 있어요.
크게 보면 두 부류거든요. 정말 남자한테 인기가 많은데 남자들한테 쉽게 선을 긋는 여자들의 부류가 존재하고, 그런 어떤 선을 긋는다는 개념 없이 그냥 이 여자가 굉장히 주관이 확고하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연하남들의 입장에선 이러한 여자들을 보면 왜 끌릴 수밖에 없냐면, 대개 연하남의 심리들은 내가 그래도 좀 더 멋있는 사람을 만난다, 내가 그래도 좀 더 의지하고 의존할 수 있고 좀 더 배울 수 있는 여자를 만난다라는 것들이 좀 기저에 깔려 있거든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요즘 세대 연하남들은 내가 데이트 비용을 좀 더 누나가 많이 내니까 <laughs> 연하보다는 연상을 만나고 싶어, 이런 마음은 사실 찾아보기가 좀 어려워요. 되게 누나를 만나더라도 본인이 좀 더 데이트 비용을 부담하려고 하는 게 요즘 연애의 좀 추세인 것 같아요. 결국엔 이 누나한테 내가 남자로서 좀 더 인정받고 싶다, 나보다 나이가 많은 누나를 만나면서 이 사람이 나를 남자로 느꼈을 때, 나를 남자로 인정해 주었을 때 느끼는 그 희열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언제나 연하남들을 보면은 인생을 되게 좀 진지하게 사는 캐릭터가 참 많아요. 그냥 그래, 그래도 누나를 만나면서 아, 누나한테 내가 배우는 것도 많고 나는 정말 인생을 조금은 진지하게 살고 있어, 그런 것들의 캐릭터가 주관이 강한 누나를 봤을 때는 특히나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 특징이라 하면, 당연히 강아지상보다는 고양이상의 여성분들을 보면은 확실히 조금 남자가 다가가기 어려운 듯한 느낌을 들잖아요. 근데 그러한 여자에게 또 많이 다가가는 게 연하남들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왜 우리가 나이가 젊은 남자들은 패기와 열정이 가득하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다가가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좀 어떻게 보면 남자 입장에서는 보수적으로 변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연하남들의 그 공통점 중에 하나가 패기가 참 넘쳐요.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자가 안 꼬이는 여자분들의 특징을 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면, 좀 이걸 마음 아파하실 분이 있을 것 같은데 화면 조정의 시간을 거치면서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자가 안 꼬이는 여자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그냥 어떤 남자를 대하든지 간에 그냥 남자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남자가 잘 꼬이는, 남자가 잘 꼬이지 않는 여자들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남자로 보느냐 사람으로 보느냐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로 느낀다고 해서 이 남자에게 정말 이성적인 매력을 느낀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프레임부터 얘는 남자야라고 어떤 종족을 구분하듯이 성별을 좀 구분해 놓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남자를 대해본 경험이 또 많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지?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지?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지? 하면서 내가 어떻게 보여질지에 대한 생각이나 걱정이 너무 많아요. 근데 하지만 반대로 남자들을 좀 두루 잘 대하는, 그러니까 인기가 많은 여성분들을 보면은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얘한테 굳이 뭐 잘 보여야 돼? 얘는 그냥 어차피 그냥 사람이 서 있네, 이런 게 기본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에게 어떤 인기가 많은 적은, 혹은 남자들이 주변에 두루 많이 꼬이는 꼬이지 않는 그러한 특징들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라고 하면 극적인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너무 남자한테 관심이 많거나 너무 남자한테 관심이 없거나, 이거는 그냥 본인의 가치관을 되돌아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은데, 진짜 남자를 너무 만나고 싶어, 난 진짜 남자친구도 사귀고 싶고 연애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생각하고 내가 준비하고 긴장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실전 경험은 없다 보니까 이론만 지식만 많이 들어가서 막상 현실에 닥치게 되면은 아, 내 눈앞에 남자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얼어버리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 또 아니면 반대로 남자를 너무 생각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어떤 순간에는 그냥 즉흥적으로 아, 나도 그냥 남자친구 만나고 싶다, 아, 나도 연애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게 진짜 문득이에요. 근데 관계에 있어서 인기가 많은 여성분들 있잖아요. 인기가 많은 여성분들을 보면은 내가 남자친구라는 존재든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다이든 그런 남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생각을 어느 정도 이상으로는 분명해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실제로 좀 인기가 많은 여성분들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남자에게 되게 관심 없어 보여요. 근데 진짜 관심 없는 척을 하는 거지 관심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을 보면은 아, 남자들이 좋아하는 어떤 옷 스타일이라던가 남자들이 좋아하는 어떤 대화의 코드, 유머 코드 뭐 그런 것들을 평소부터 많이 생각을 하면서 겹겹이 leveling을 해온 여성분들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난 남자한테 아무런 관심이 없는데 뭐 인기만 많다. 그럼 그런 분들은 되게 모태솔로거나 연애 경험이 정말 극도로 낮을 가능성일 떼고는 정말 예쁜 어떤 여신급의 외모다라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그런 분들이 흔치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은 약간 그냥 가볍게 보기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